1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배워볼 것은요, 바로 이것입니다. 자, 친구들은 혹시 이웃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나요? 여러분이 생각하는 이웃은 누구인가요? 짠! 선생님이 이웃이 무엇인지 사전을 찾아봤어요. 사전을 보니까 이웃의 의미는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이 그림 속에 있는 사람들처럼 옆집, 윗집, 아랫집 사람들 모두 우리의 이웃이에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같은 건물에 살고 있는 이웃이 있나요? 그런데 같은 건물에 사는 사람만 이웃이 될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조금 더 넓게 보자면 같은 동네에 사는 사람들도 우리의 이웃이에요. 동네를 오고 가며 마주치는 문구점 아주머니나 경비 아저씨 등 이렇게 같은 동네에 사는 이웃들이 있어요. 오늘날에는 인터넷이 발달하면서 세계 다른 나라 사람들과도 온라인으로 만날 수 있어요. 비록 몸은 떨어져 있지만 한 지구 안에서 함께 살아가기 때문에 지구촌 이웃이라고도 해요. 자, 이렇게 이웃의 다양한 의미들을 알아봤는데요. 과연 성경에서는 누가 이웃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성경에서도 가까이 살고 있는 사람을 이웃이라고 말하고 있을까요? 예수님이 이웃에 대해 말씀하셨던 이야기를 함께 들어봅시다. 어떤 율법교사가 예수님께 다가와 말했습니다.
선생님, 제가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겠습니까?
율법에 무엇이라고 기록하였으며 너는 그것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
네 마음을 다하고 네 목숨을 다하고 네 힘을 다하고 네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여라 하였고 또 네 이웃을 네 몸과 같이 사랑하여라 했습니다.
그래, 그것이 맞다. 그렇게 행하면 된단다.
그러면 제 이웃이 누군가요?
내가 한 이야기를 들려주마. 어떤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다가 강도를 만났단다. 어이, 좋은 건 나눠 써야지. 고맙게 잘 쓰겠네.
안 돼요. 제발 돌려주세요.
이놈이 말로 해선 안 되겠구만. 에이, 팍팍팍팍팍팍.
강도들은 그를 때리고 그의 옷과 가진 것들을 모두 빼앗았어. 그리고 그는 거의 죽은 상태로 누워 있었단다. 너무 많이 다쳐서 일어날 수가 없었거든. 그런데 어디선가 발자국 소리가 들려왔어. 그 발자국 소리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의 성전에서 제사를 드리는 제사장이었어. 제사장이 지나간다. 나는 이제 살았어. 살려주세요. 제발 도와주세요. 쓰러진 사람은 지나가는 제사장에게 간절히 애원했지만 제사장은 그 사람을 보고도 못 본 채 하고 반대쪽으로 지나갔단다. 잠시 후 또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어. 그 발소리의 주인은 성전에서 제사장의 일을 돕는 레위 사람이었어. 아, 레위인이라면 날 도와줄 거야. 도와주세요. 제발 저를 살려주세요. 레위인도 쓰러진 사람을 못 본 채 하고 반대쪽으로 지나갔어. 쓰러져 있던 사람은 점점 힘이 빠졌단다. 조금 있으니 또 누군가의 발소리가 들렸어. 그 발소리의 주인은 이스라엘 사람들이 무시하는 사마리아 사람이었단다. 제사장과 레위 사람도 그냥 갔으니 사마리아 사람도 당연히 그냥 가겠지. 점점 힘이 빠진다. 난 결국 이렇게 길에서 죽게 되겠군. 쓰러진 남자는 기운이 빠져서 희망을 포기했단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 바로 사마리아 사람이 나귀에서 내려 강도당한 남자에게 다가온 거야. 어이구, 저런 피를 많이 흘렸군요. 이곳은 강도가 많아서 정말 조심해야 해요. 사마리아 사람은 조심스럽게 피를 닦아주고 상처에 약을 발라주고 잘 싸매주었단다. 사마리아 사람은 다친 사람을 나귀에 태우고 여관에 가서 같이 하루를 보내며 보살펴 주었어. 다음 날 사마리아 사람은 여관 주인에게 돈을 주며 말했어. 제가 지금 가봐야 합니다. 부디 다친 사람을 잘 돌봐주세요. 제가 다시 돌아올 건데 돈이 더 들면 그때 갚겠습니다.
이야기를 마치고 예수님은 율법교사에게 물으셨어요. 자, 이야기에 나온 세 사람이 있다. 제사장과 레위인과 사마리아인이 있지. 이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사람의 진정한 이웃이겠느냐?
다친 사람을 도와주었던 착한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그래, 맞다. 너도 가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처럼 사랑을 베풀며 살아라. 예수님의 말씀에 율법교사는 큰 감동을 받고 돌아갔습니다. 이야기를 잘 들었나요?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고 그 사람의 이웃이 되어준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누가 우리의 이웃인 것 같나요? 우리 주변에 함께 더불어 살아가는 사람들도 우리의 이웃이지만 성경은 복음이 필요하고 기도가 필요하고 우리가 도와줘야 하는 모든 사람들이 우리의 이웃임을 이야기합니다. 우리 주변에 복음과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응원이 필요한 이웃들이 있을까요? 선생님이 몇몇 사진을 예시로 보여주겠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사람들을 돌보느라 고생하고 있는 의료진. 지난 긴 장마로 인해 홍수가 일어나 삶의 터전을 잃어버린 사람들. 혼자서 괴로워하고 있는 외롭고 슬픈 사람들. 몸이 불편해서 생활이 어려운 사람들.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복음이 필요한 사람들. 우리 친구들이 기도가 필요한 이웃이 있는지 잘 생각해보고 기도해주고 싶은 이웃을 위해서 편지를 써주세요. 위로의 편지, 응원의 편지를 써서 그 편지를 읽는 모습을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주면 됩니다. 그것이 오늘의 과제입니다. 자, 그러면은 우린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